자, 얘들아, 다들 일어나.
아, 내 옆자리 외국인인 것 같은데 말 걸면 어떡하지? 불안한데. 나는 불어를 할 줄 몰랐고 그 애는 한국어를 잘 못했다.
어, 그래, 안녕.
이 어색한 첫 만남이 내 청춘의 시작이었다.
그래.
처음엔 그 애의 서투른 한국말이 그저 웃길 뿐이었다.
자, 종 쳤다. 다들 책 펴고 자리에 앉으세요.
그런데 머지않아 그 애가 좋아졌다. 나는 그 애와 대화하기 위해 불어를 공부하기 시작했고 불어 교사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다. 선생님, 저는 꼭 불어 교사가 되고 싶어요.
그래, 우리 학교에 전공원 쌤들도 그렇고 좋은 선생님들 많이 계시니까 충분히 할 수 있어. 선생님도 도와줄게.
여기까지가 내 청춘의 이야기이고요.
찍는다. 시간이 흘러 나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불어 교사가 되었다.
서울외고의 전공어 수업, 선생님들, 특색 있는 프로그램, 전문적인 동아리들이 큰 도움이 되었다. 요즘도 가끔 그 애와의 추억이 떠오르곤 한다.
Je suis reconnaissante d'avoir vécu ma jeunesse avec lui et au lycée des langues étrangères de Séoul. Merci à vous, lycée des langues étrangères de Séoul.